예? 그리고 그 노른자를 먹으면은 특별히 장내 미생물이 TMAO를 만들고 이것은 죽상동맥경화증을 유발시키는 물질이 증가가 돼서 결국은 여기 계란 노른자 2개를 먹었을 때 이제 그것으로 인해서 TMAO가 증가가 되는데 TMAO가 낮은 그룹, 높은 그룹, 조금 더 많은 그룹, 가장 많은 높은 그룹, 이걸 비교해 보니까 TMAO가 낮은 그룹이 여기 관상동맥 조영술을 받은 다음에 3년 내로 쓰러지든지 죽을 위험이 100%라고 하면은 이것이 노른자 2개 먹어서 높아진 사람들은 TMAO가 가장 많아지겠죠. 4분이 제일 높은 그룹은 2.5배가 더 많이 3년 내로 사망하든지 뇌경색으로 쓰러지든지 뇌졸중이 오든지 하는 사고가 더 많이 온다라고 확인이 됐다는 거예요. 계란은 정말 고급 단백질인 줄 알았는데 정말 심각하지 않습니까?